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마음은 곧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그런 삶을 살아가는 공동체를 이룰 것을 당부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는 것. 그렇게 공동체가 서로가 서로를 낮게 여기며 사랑으로 돌보아 주는 것이야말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 모범으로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를 제시합니다. 디모데는 공동체의 사정을 진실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각자의 사정을 알고 안위하고 위로하면서 모두가 자기의 일을 중요하게 여길 때에도 디모데는 예수의 일을 따라 행동했습니다. 또한 에바브로디도는 위험을 감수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그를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목숨보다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교회를 더 걱정하며 복음을 위해 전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에 파송하고 빌립보 교회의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교회로 보내고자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두 사람을 통해 빌립보 교회가 더욱 견고히 서나갈 수 있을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능력이 뛰어나고 일을 잘하는 사람에 의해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사랑과 헌신으로 섬기는 사람에 의해 세워집니다. 슬픔에 빠진 성도의 마음을 헤아리며 깊은 위로를 주고 자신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서로를 돌보고 섬기게 될 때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주님처럼 웃는 자들과 함께 웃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면서 위로와 사랑과 격려로 서로를 돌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디모데처럼 에바브로디도처럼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세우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